자, 오 번 문제는 좀 어려운 부분 아니에요. 지능검사를 할 때, 아이를 대상으로 지능검사를 할 때 실제적인 라포 형성 기법 다섯 가지를 쓰시오라고 했습니다. 대개 이제 우리가 그 아이들과 라포 형성하는 것도 중요하고 성인들과 라포 형성도 중요한데, 여기에서 보면은 WISC라고 나와 있잖아요. WISC라고 나왔으니 children이니까 아이들 대상으로, 아동들을 대상으로 했을 때 이제 어 우리는 실제적인 라포 형성을 어떻게 할 것이냐, 그러한 것들을 쭉 서술해 주었습니다. 자, 보시면 여덟 가지가 나와 있나요? 여덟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. 여러분 교재에도 팔 번까지 나와 있죠? 이 중에 제가 다섯 가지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추천해 드리면 이 번, 삼 번, 사 번, 칠 번, 팔 번입니다. 이 번, 삼 번, 사 번, 그 다음에 칠 번과 팔 번입니다. 여러분들도 같이 별표해 보세요. 자, 일 번 들어갈게요. 웩슬러 지능검사의 실시, 채점의 기본적인 방법을 확실히 이해하라 라고 했어요. 자, 쉽게 말하면 이러한 방법을 모르고 어떻게 지능검사를 하겠습니까? 그래서 이 임상심리사가, 임상심리사가 기본적인 방법을 확실히 이해하라 라고 하는 것이고요. 자, 라포 형성은 우리가 뭐라고 배웠죠? 네, 긍정적인 친화관계, 긍정적인 신뢰관계를 형성하는 거예요. 환자와, 즉 내담자와 긍정적인 신뢰관계를 형성하는 걸 라포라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번을 추천했습니다. 아동과, 끊어요, 좋은 상호작용을 하면서 아동에게 최대한 주의를 기울이는 것입니다. 자, 주의, 주의 있죠, 이거. 의자로 고쳐주세요. 주의를 기울인다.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이 번, 이 번은 아시겠죠? 아이와 좋은 상호작용을 하면서 아이에게, 아동에게 최대한 주의를 기울여라. 그 다음에 지능검사 초반부에, 지능검사 초반부에 아동을 편하게 해주기 위해서, 끊어요, 비공식적, 즉 취미나 활동, 비공식적인 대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지능검사, 아무래도 아이들이 검사를 하기 전에 이것도 일종의 시험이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아이들이 불안해하고 초조해할 수 있어서 아이들을 좀 더 편하게 해주기 위해서 아이의 취미나 아이의 활동이나 그러한 비공식적인 대화를 나눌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아동이 편해 보일 경우 딱 받아갖고요. 보일 경우 아동의 수준에 맞게 간단하게 검사를 소개합니다. 자, 아이에게 맞게, 그러면 쉬운 용어로 쓰는 게 좋겠죠. 아이에게 맞게 이 검사는 어떠한 검사다라고 하는 것을 소개해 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.
자, 다섯 번째, 아동이 검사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을 하거나 검사가 왜 필요한지 물으면 물어볼 수 있죠, 아이가. 그러면 솔직하게 답해주고요. 검사가 시작이 되면 아동의 기분이나 활동 수준 또는 협응에서의 변화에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겠습니다. 이런 단어들은 좀 여러분들 문장 어렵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제가 다섯 가지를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. 쉬운 걸로 될 수 있으면. 자, 아동이 지루해하거나 불안해할 수 있어요. 그럴 때는 어, 소 검사 중간에 간단한 대화를 하거나 휴식을 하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. 자, 아동이 지루하거나 불안해할 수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소검사, 검사 중간에 간단한 대화를 한다든지 아니면 휴식